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는 제 이름으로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강도들은 그 사람을 때리고 모든 것을 빼앗아 거의 죽은 상태로 길에 내버렸습니다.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해서 지나갔습니다. 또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한 사마리아 사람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갔습니다. 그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매어 줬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타고 가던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돌봐주었고, 그 다음 날 이 사람은 두 데나리온을 여관 주인에게 주면서 이 사람을 돌봐주십시오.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는 떠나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 비유를 말씀하셨을까요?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메시지는 뭘까요? 자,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삼십육 절을 주목해 보겠습니다. 이 비유의 결론이에요. 예수님께서 하시려고 하는 말씀의 핵심이 여기 담겼습니다. 내 생각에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자, 앞에 이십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율법교사가 예수님에게 뭐라고 질문했냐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답변하시기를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누구냐? 그렇게 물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네 질문이 잘못됐다 그 얘기죠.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사람의 문제가 뭘까요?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묻는 이 질문의 문제는 도대체 뭘까요? 이 책을 읽어보면 이 책에 자기중심화라고 하는 독특한 개념이 나와요. 그러니까 인간이 모든 것을 자기를 중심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생각이나 행동의 중심에 항상 인간이 자기를 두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실제로 인간은 범죄하고 타락한 뒤에 달라졌어요. 아담은 원래 하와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무슨 말일까요? 아담과 나는 하나라는 거죠. 아담이 하와와 자기는 하나라는 거예요. 일인칭이란 말입니다. 일인칭. 일인칭이 됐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 하와가 아담이고 아담이 하와였다는 거예요. 근데 타락하고 범죄한 뒤에 아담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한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그가라고 부르고 있어요. 삼인칭이 돼버린 거예요. 네. 나하고 하와가 분리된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범죄한 원인을 책임 전가하는 거죠. 저 여자가 먹으라고 해서 먹었습니다. 자기 잘못이라기보다는 저 여자 때문에 그랬다는 거예요. 저 여자 때문에. 그리고 한 걸음 더 나가서 저 여자를 하나님께서 내게 주셨으니 하나님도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 억지죠. 타락하고 범죄한 뒤에 이렇게 달라진 것입니다. 모든 것을 자기를 중심에 놓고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거죠. 이게 자기 중심화입니다. 지금 인간이 범죄하고 타락한 뒤에 모든 인간이 이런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율법학자가 누가 나의 이웃이냐고 묻는 것은 바로, 바로 이런 자기 중심화의 전형적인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웃을 돕고자 하면서도 자기 중심화 상태에서 돕고 있기 때문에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자, 그 구체적인 예를 예수님께서 이 비유에서 말씀하고 계시죠. 우선 제사장을 볼까요? 제사장은 당시 성전에서 제사직을 수행하는 사람입니다. 율법에 따르면 죽은 시체를 만지거나 사람의 피를 묻히면 부정해집니다. 만일 제사장이 부정해지면 제사직을 수행할 수 없게 돼요. 자, 이런 제사장 가운데 한 사람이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강도 만나 죽은 것 같은 사람을 보았습니다. 다가가서 생사를 확인하고 아직 살아있다면 급하게 살려내야 합니다. 근데 주저하는 거예요. 혹시 이 사람이 죽었으면 이 사람을 돕다가 나는 부정해진다. 그러면 제사장으로서 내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되니 내가 그럴 수 없지 않겠는가.
그 핑계를 대고 피해 가버렸다 그 말입니다. 두 번째, 레위인이에요. 이 레위인도 종교적 의무와 규율을 지켜야 하는 사람입니다. 레위인도 부정해지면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고 레위인으로서의 삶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해진 것을 극도로 꺼려했습니다. 이런 레위인 가운데 한 사람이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강도 만나 죽어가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역시 혹시 죽었으면 어떡하나, 그런 우려하는 마음 때문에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두 사람의 예를 드시면서 나의 이웃이 누군가를 묻는 사람의 문제를 지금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들은 자기를 중심에 두고 도와야 할 이웃을 생각했습니다. 돕긴 도와야 하겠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이 사람을 도왔다가는 제사장직을 수행할 수 없고 레위인으로서의 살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이 사람을 도울 상황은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내가 도와야 할 나의 이웃은 아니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다 그 말이에요. 자기가 도와야 할 이웃을 자기가 결정하고 선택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다급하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제쳐두고 갔다 그 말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제사장이나 레위인 전혀 이웃을 돕지 않는 사람은 아닙니다. 이웃은 몰라라 하고 오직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이웃을 돕되 자기 중심에서 도와야 할 이웃을 선택하려는 것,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웃을 사랑하되 내 자신처럼 사랑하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자기 중심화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자기 중심화해서 하나님을 섬깁니다. 예배 드리러 왔어요. 어떻게 하면 이 예배를 통해서 내가 은혜 받을까? 그 생각하면서 예배를 드린다. 하나님 중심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할 텐데, 어떻게 하면 내가 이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받을까? 그 생각을 한다 그 말이에요. 이웃을 돕고 섬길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웃을 돕고 싶은데 내 형편, 처지, 내 상황에 맞게 하려고 그러고 내가 손해 나는 거, 희생해야 될 거 이런 것들은 빼고, 네. 그렇게 이웃을 돕는 것, 이게 자기 중심적 삶이죠. 자, 그러면 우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본문에 나오는 사마리아 사람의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겼습니다. 그리고 가까이 갔습니다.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맨 뒤에 자기 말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와서 돌봐줬어요. 응급치료를 한 거죠. 바쁜 일이 있어서 다음날 주막을 떠나면서 그 주막 주인에게 돈을 주면서 잘 돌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혹시 비용이 더 들면 내가 급한 일 처리하고 돌아와서 다 주겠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먼저 이 사람의 입장을 좀 생각해 보죠. 이 사람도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돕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우선 강도 만난 사람은 유대인이고 자기는 사마리아인이에요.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에 대해 감정이 좋지 않아요. 늘 무시당하고 늘 제대로 사람 취급을 못 받고, 그러니까 선뜻 유대인을 도우려고 나섰는데 쉬운 일은 아니었다. 그뿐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지금 바쁜 일 때문에 어딘가 가고 있는 중이었어요. 오랫동안 지체할 수 없는 급한 일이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도 이 사람은 어떻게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울 수 있었을까요? 길을 가다가 강도 만나 객지에, 객지에서 가진 거 다 뺏기고 죽도록 매맞고 길에 버려져 죽어가고 있는 사람을 본 겁니다. 그 순간 이 사람은 자기 생각을 다 잊어버렸어요. 그동안에 유대인과의 관계에서 상처받았던 거, 또 급하게 가서 처리해야 할 일 때문에 분주했던 마음, 또 이렇게 하다가 경비가 얼마나 들 건가 이런 생각 다 내려놓고 그저 고통받고 있는 이 사람만 생각했던 거예요. 얼마나 억울할까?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아플까? 그저 그 사람만 생각한 거예요. 그 사람만 생각한 거예요. 불쌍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자기 가족도 아니고 아는 사람도 아닌데 그냥 그 죽어가는 그 현장에서 응급처치 정도까지 해주고 그냥 길을 가도 누가 뭐라 하겠습니까? 이 사람을 생각했던 거죠. 이 사람 입장을 생각했던 것이고 마치 자기가 이 사람처럼 된 것처럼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했던 것입니다. 도와야 할 이웃을 중심에 두고 그 이웃을 사랑하려 할 때만 자신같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물으셨죠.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 사마리아 사람처럼 강도 만난 자 중심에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게 중심을 이동하는 거예요.
타락하고 범죄해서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 사람 된 뒤에 중심이 달라져야 돼요. 중심이 이동돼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중심으로, 이웃 중심으로, 다른 사람 중심으로 우리의 생각의 중심이 바뀌고 행동의 중심이 바뀌어야 해요. 그게 예수 닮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중심으로 사셨고 예수님은 이웃 중심으로 사셨어요. 타자를 위한 존재로 사셨다. 자기 중심화를 극복해야 온전히 그리스도를 닮는 삶을 사는 것이고, 그럴 수 있는 사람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신학자 폴 틸리히는 이런 자기 중심화를 극복하려고 할 때 용기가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자기 중심에서 이웃 중심으로 중심을 이동하려고 할 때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는 용기, 자기를 포기하는 용기, 손해보는 용기, 당당히 해야 할 말을 할 수 있는 용기, 용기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원래 우리는 자기밖에 모르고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철저하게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온 사람이에요. 예수 믿고 난 뒤에야 비로소 하나님을 생각하고 이웃을 생각하며 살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더 적극적으로 실천하려면 사마리아 사람처럼 중심을 이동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를 포기하고 자기를 희생하고 손해보는 용기가 필요해요. 여러분, 믿음의 용기로 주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다짐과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시다.